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소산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님은 부천에 살고 계시는 오십팔 년생 남성분입니다. 이분은 전국 산야를 다니며 약초 여행을 하시며 유유자적하시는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본인과 잘 맞을 것 같으신 분이 있으시면 소산티비로 연락 주시면 좋은 인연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계시는 곳은 경기도 부천이시다, 그죠?
네네, 맞습니다. 예.
어, 나이는 지금 오십팔 년생이시고, 어, 선생님 뭐 하고 있는 일이 있을까요?
네네네네. 어, 저는 얼마 전만 해도 저, 그 건강원하고 약재상을 했어요. 한약재상.
어, 그러시고 지금은 이제
네네. 예, 지금은, 지금은 그 거의 백 퍼센트 그 뭐냐, 저, 약초 술 담그는 일에 전념을 하고 있죠.
아, 맞네. 우리 선생님 술을 많이 담가 놓으시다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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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것만 팔아도 돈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시고. 어.
예, 지금은 이제 그, 저, 칡집, 칡차하고 칡집을 해가지고, 예, 그냥 그, 그 매출 좀 그냥 그런 대로 그냥 올리고 있습니다만은.
네네. 네, 이제 전국에 이제 우리 선생님하고 이제 그 단골 고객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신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우리 선생님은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
예. 어, 여운이요.
아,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었을까요?
한 삼십 년 됐습니다.
얼라 얼라 오래되셨네요.
네네.
음, 그래요. 이제는 조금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더 외롭다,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좋은 분을 한번 찾아보시려고 소산티비에 오신, 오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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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소산티비에서 좋은 분 한번 찾아드려 봐야죠, 뭐.
네, 네, 네. <laughs>
어, 그러시고 우리 선생님은 자녀분은 몇 분이나 두었을까요?
어, 아들, 딸이 있었어요. 그 다, 그, 예, 예, 출가해가지고, 지네들끼리 잘 먹고 잘 살고 그래요.
어. 결혼, 어. 어, 우리 선생님 하면, 선생님만 잘 사시면 된다, 그죠? 행복하게, 그죠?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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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예, 예.
이제, 이제 좋은 분 만나셔가지고, 예, 그래요.
예.
우리 선생님 뭐 신체 조건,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됩니까?
저는 일 미터 칠십구 정도의 몸무게가, 어, 칠십팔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어, 백칠십구에, 어, 한 칠십팔, 팔, 구 킬로.
예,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엄청 건장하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뭐, 뭐 특별히 약 드시고 이런 건 없죠?
어, 그런 것은 전혀 없고요.
건강하신, 음, 하기야 뭐, 심신계곡에 약초 캐고, 뭐, 좋은, 좋은 술, 뭐, 좋은 약초 다 드시니까 건강하시겠죠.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 이제 취미가 이제 산에 다니면서 이제 약초 캐고 하는 거다, 그죠?
네, 예, 바로 그거예요. 예, 예. 예, 예.
음, 아유, 아주, 네.
캠핑, 캠핑하면서 산에서 좋은 약초 캐러 다니고 일 박 이 일, 뭐 이 박 삼 일 그렇게, 예, 돌아다닌 게 내 취미예요.
아 그래 뭐 대물 같은 거 캐면 돈 된다 아닙니까?
아, 그러지. 아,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예 그래요.
<laughs>
아이고. 뭐 우리 선생님은 뭐 혼자 이렇게 계시면 식사는 어떻게 해 드십니까?
어, 제가 직접 해서 먹고, 어, 또 사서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예.
음 그러시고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건 하세요?
예. 아니, 수- 술은 거의 안 먹다시피 하고요.
네.
예, 담배는 그, 저기 뭐냐, 저, 저 프라임 한, 그 한 갑에 한 이틀 정도? 거의 그 정도 됩니다. 예.
음 그러시고 뭐 본인이 본인이 외모를 얘기한다는 게 참 쑥스럽지만
예. 아, 나 겁나게 잘생겼다고 그러지라.
어 겁나게 잘생겼거든. 아따 어 겁나게 잘생겼으면은 뭐 어 아이고 예 상상이 갑니다.
<laughs> 예, 예.
나중에 사진 한 장 보내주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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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성격도 참 좋아 보이시는데
아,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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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성격도 뭐 화통하시고 뭐 허허실실하시고 예 그러시네 보니까 그죠?
음, 예, 예, 예. 예.
예 종교가 뭐 따로 있으세요?
어, 특별히 없습니다. 예.
어 뭐 상대 여성의 종교는 뭐 특별히 싫어하고 좋아하는 게 있습니까?
아, 그런 것은 없겠죠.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요. 예, 예.
뭐 이단이나 맹신만 아니면 되겠다 그죠?
예, 그러지라.
예 그러시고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 저는 그, 저, 그, 그, 저, 뭐냐, 일반 주택에 그, 세 얻어 갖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일반 전세로 계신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뭐 우리 선생님은 이렇게 어 건강원 하시고 이러면 한 달에 뭐 이렇게 수입은 어느 정도 되어요?
예. 어, 지금은 건강원은, 저, 약재상하고 그 건강원하고 해가지고, 어, 오, 육 년 하다가 간두고 지금은 술 담는 일만 전문적으로 하는데 머지않아서 가게 쓸만한 거 해서 진열 잘 해놓고 약재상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머지않아서 그렇게 될 거예요.
예. 음. 예. 예.
예.
어 어 또 또다시 인제 그렇게 해서 이제 막 나이 들어서 소일 보내면서 용돈벌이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네네네. 예, 예, 예.
어 상대 여성의 경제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가 뭐 특별히 그, 그 크게 그, 그 지금 막 크게 여유가 없으니까 자식들 그 아무리 삼십 년 전에 이혼했다 할지라도 자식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쪽 저쪽으로 해서 딸내미도 그렇고 아들내미도 그렇고 그 상당히 많이 돈을 줬어요.
네. 네.
어, 어, 결혼 때.
네.
그 지금 식구들 잘 먹고 살고 저는 이제 어, 뭐 그, 그, 저, 네, 네.
뭐 혼자 사는 데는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다?
아, 그러지라. 예, 예, 예.
아 그러시고 예 아이고 아주 사투리가 아주 정말 구수합니다.
예, 예, 예.
예 정이 뚝뚝 떨습니다.
어, 음, 저 전라도 해남이에요, 고향이.
예. 아 해남 땅끝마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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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래요. 그 해남 쪼끔 더 가면 어 완도 있다 아닙니까. 그죠?
예, 예, 완도 진도, 예, 예전에는 해남 안 걸치면 못 갔어요.
완도. 예 완도, 진도. 예 그러죠. 예.
예.
그래요.
지금이야 이제 다리가 있고 그러니까 그냥 휘잉휘잉 다녀오는데, 어, 저 부모님 산소가 이제 그, 저, 저, 해남에 있기 때문에 저는 육십구 년도 오십팔 년생인데 육십구 년도 서울 올라왔었어요.
예예. 예. 네네.
그, 어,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아버지 돌아가셨고, 나 입학시켜놓, 초등학교 입학시켜놓고 엄마 돌아가셨고, 예, 그래서 저 열 살 무렵에 아무튼 그때 육십구 년도에 했는데 유월 달에 최초로 서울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올라가 일찍 올라가셨네. 네. 아이고. 음.
예.
아이고 그래 참 이렇게 어 참 부모님 일찍이 조실부모 하시고 참 이렇게 혼자 서울살이 고생 많으셨다.
예, 예. 음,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이제는 좀 어 참 황혼이 좀 행복하면 됩니다. 그 대신 뭐 초년의 삶이야 뭐 사서도 한다잖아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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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요.
예.
어 남은 세월 좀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고 예 그리고 우리 선생님 어 이상형 어떤 여성분이면 좋겠어요?
예. 어, 뭐, 저야, 뭐, 저기, 저는 저 아무래도 그 내가 막둥이라서 우게 형 하나 있고 내가 이제 밑인데요. 그, 우리 원래 애들 엄마도 오오 년생 양띠였었어요.
네.
예, 그래서 조금 나이가 있는 사람이 오히려 나는 좁디다.
어 그러면은 뭐 위로 어 어 위 위 위로 몇 살, 위로 몇 살?
이해심도 있고, 예, 예, 뭐, 저, 또, 두서 살, 두서 살이고, 뭐, 서너 살이고, 저는 상관이 없고요.
어. 네. 아.
예, 그냥 그, 저, 서로 의지하면서, 예, 예, 그, 그런 분이면 참 좋겠네요.
음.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산을 많이 타니까, 어, 그, 그, 저, 이제 그, 봉고차에서 이제 그, 저, 숙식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어, 어, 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같이 움직이고, 그러니까 자유분방하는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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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이면 좋겠죠.
예. 예. 예 차박도 하시고. 음. 네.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음.
그리고 인제 우리 선생님은 좋은 분을 만나면 뭐 나중에 정말 괜찮아 하면 뭐 학과 같은 것도 열어 놓고 계세요?
아, 예. <laughs> 예, 예.
음 그러시고.
음.
그래 좋은 분을 만나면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으세요? 그래 가지고 뭐 산에 다니면서 막 유유자적하면서 막 시골에 이렇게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예 그래 음.
예, 예. 그러죠. 여- 여기서 준비, 아이스박스에 딱 준비하면은, 그 현지 가서 저 내가 다 꼬주고 어지간하면 다 그렇죠.
예. 음 음.
그리고 또 요새는 밥에, 밥을 해가지고 주먹밥식으로 해가지고, 해가지고 차 안에서 그, 저, 그, 저 렌지에 돌려서 해서 먹으면 그냥 그거 외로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음. 네. 어 그래 뭐 저 각 지방을 다니면서 인제 맛집도 다니시고 그죠?
예, 예, 예.
네.
그러면요.
그래 그런 분은 소산집
저는 이제 코미테가 바다녀였었기 때문에 낙진이 조개니 이런 거 잡는 것은 그냥 조금 가장하면 킬러죠.
예. 아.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요. 우리 저 선생님 그 어 그래서 소산 그런 분을 한번 소산티비에서 한번 잘 한번 찾아 드려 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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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하죠, 저는.
예. 그래.